You start strong, let's go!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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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problem!
안녕하세요, 블리스입니다. 오늘은 어, hook grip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hook grip을 설명드리기 전에 데드리프트에서 사용되어지는 그립에 대해 간략히 설명을 하고 제가 왜 hook grip을 사용하는지 어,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데드리프트에는 총 세 가지 그립이 있습니다. 더블 오버핸드, 그리고 믹스 그립, 그리고 hook grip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더블 오버핸드는 순수 전완근의 힘이 요구되어지는 그립입니다. 더블 오버핸드로 데드리프트를 연습을 하면 따로 전완근을 훈련을 하지 않아도 될 만큼 전완근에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어, 하지만 이 전완근만을 요구하는 그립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립이 약하기 때문에 데드리프트를 하는 데 있어서 어, 어쩌면 불리한 그립으로 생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믹스 그립입니다. 믹스 그립은 우선, 우선 손에서 바가 롤링되는 현상을 막아주고 어, 더블 오버핸드에 비해 훨씬 더 견고한 그립감을 선사합니다. 딱히 테크닉을 요구하지 않아서 어, 접근성이 쉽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대중화되어 있고 어, 파워리프터들도 많은 어, 파워리프터들이 이러한 형태의 그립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런 믹스 그립에는 치명적인 단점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muscle imbalance입니다. 어, 명백히 보아도 어, 손을 반대로 잡기 때문에 수년간 믹스 그립을 사용한 lifter들은 대부분 근육의 불균형을 호소합니다. 두 번째로는 어, 데드리프트의 windmill 현상인데요. 어, 각각의 손이 다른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무거운 리프팅을 할 시 몸이 저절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은 바가 몸에서 떨어지는 현상을 유발하고 그 결과 모멘텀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어, 리프팅에 악영향, 악영, 악영향을 줍니다. 세 번째로 제가 개인적으로 믹스 그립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인데요. 부상 때문입니다. 믹스 그립을 사용하게 되면 한쪽을 언더로 잡기 때문에 이두근의 무게가 실립니다. 그래서 고중량 리프팅 시 어, 등으로 무게가 가지 않고 이두근에 실렸을 때 이두근이 파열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러한 현상은 엘리트 파워리프터들한테도 볼 수 있을 만큼 흔한 부상이고 그 말인즉슨 일반인들은 더 쉽게 부상을 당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운동은 안전하게 하자라는 주의이기 때문에 믹스 그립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어 이제 hook grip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Hook grip은 우선 말 그대로 엄지를 어, 훅처럼 사용한다고 해서 hook grip입니다. Hook grip의, hook grip의 등장 배경은 웨이트리프팅, 즉 역도 선수들이 어, clean이나 snatch를 할 때 양손이 overhand로 되어 있어야 되고 그립은 풀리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이러한 hook grip을 사용해 왔습니다. 어, hook grip을 사용하게 되면 어, mix grip에서 언급되었던 문제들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더블 overhand이기 때문에 근육의 불균형을, 불균형을 유발하지 않습니다. 또한 저절로 windmill 문제도 해결되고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mix grip에는 underhand가 없기 때문에 이두근의 파열도 극히 드물게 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hook grip의 장점은요. 첫 번째로는 등의 개입을 잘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것은 조금 이따가 그립을 잡는 법을 설명하면서 덧붙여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스트랩을 끼는 것처럼 약간 mix grip보다 가동 범위가 짧아지게 됩니다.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뭐 그래서 이렇게 많은 장점이 있는 hook grip, hook grip임에도 불구하고 대중화되지 않은 이유는 뭘까요? 어, 그 이유는 바로 고통 때문입니다. Hook grip은 어마어마한 고통을 유발합니다. 마치 엄지손가락이 떨어져 나갈 것만 같은 고통을 선사해 줍니다. 그럼 이제 hook grip은 어떻게 하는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 손은 어, 웬만한 여자 손만 합니다. 어, 그 말인 즉슨 어, 이 영상을 보는 그 누구라도 hook grip은 할 수 있습니다. 손가락이 짧아서 안 된다는 것은 핑계입니다. 여러분들도 반드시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럼 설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ook grip은 유튜브에 조금만 검색해보면 여러가지 방법으로 엄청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저만의 방법으로 hook grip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엄지와 검지 사이의 부분을 바에 최대한 밀착시킵니다. 그리고 엄지를 어, 검지로 감싸 쥡니다. 그리고 나머지 손가락들도 바를 있는 힘껏 쥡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어, 어깨와 팔이 internal rotation, 즉 어, 안으로 이렇게 말려 있습니다. 이것을 외회전시키면서 돌려줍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광배근이 개입이 됩니다. 이게 아까 제가 말했던 hook grip이 등을 잘 개입시킬 수 있다고 한 이유입니다. 음, 그러면 어, 이렇게 internal rotation을 하고 잡은 뒤에 팔과 어깨를 돌려주면서 어, 돌려주면 정말 강력한 그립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이것으로 tutorial은 끝입니다. 사실 hook grip은 많이 연습해보고 어, 본인이 그 고통을 잘 참을 수만 있으면 됩니다. 어, 사실 hook grip은 strength보다는 skill에 가깝습니다. hook grip이 세다고 해서 어, 더블 오버핸드로 데드리프트를 잘 든다라고는 절대 볼 수 없습니다. 왜냐면 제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hook grip으로는 이백 킬로그램 넘게 훨씬 들 수 있지만 더블 오버핸드로 한 백팔십 킬로그램도 못 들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어, hook grip은 strength이기보다는 고통에 대한 참을성입니다. 참을성이 강한 분은 강력한 그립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고통을 잘 이겨내면서, 어, 자신만의 스킬로 갈고 닦아서 부상 없이 운동을 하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